안녕하세요, 체육여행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작한 상대가 정해진 경기에서 대진 순서 및 공격 순서 정하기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어, 본 프로그램에서 팀 간의 같은 등의 선수들이 경기를 하도록 대진을 편성하면 운동기능이 낮은 학생들도 자기 팀을 위해 공헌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자, 그럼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경기 기록지에 참가 선수들의 명렬표를 복사해 붙여놓도록 합니다. 어, 그러면 좌측에 대진표 및 경기 순서가 편성됩니다. 어, 에프오 키를 눌러 대진 순서와 공격 순서를 어, 한 번 더 섞어줍니다. 어, 그런 다음 우측 대진표 및 경기 순서표에 생성한 대진표를 붙여놓도록 합니다. 이때 복사 그리고 값만 붙여넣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그러면 우측 경기 기록지에도 대진표가 생성됩니다. 어, 그런 다음 경기를 실시하고 어, 결과를 입력해 주길 바랍니다. 어, 경기 결과는 전체 승률 방식 또는 합산 점수 방식 두 가지가 산출되도록 하였습니다. 어, 본 자료는 어, 설명란의 링크를 통하여 체육여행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뒤 다운로드 및 수정하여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